여러분, 술자리 이 차 가서 배는 부른데 뭔가 입이 심심할 때 꼭 시키는 거 있죠? 바로 마른 오징어나 노가리. 근데 이게 사실 우리 몸의 수분을 그냥 쫙쫙 빨아들이는 주범이라면 믿으시겠어요? 네, 맞아요. 이 녀석들이 바로 수분 도둑입니다. 혹시 여러분이 즐겨 드시는 마른 안주, 뭐 딱 떠오르는 거 있으세요? 어쩌면 바로 그게 다음날 머리가 깨질 듯 아픈 그 숙취의 진짜 원인일 수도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. 우리가 술집에서 그냥 무심코 집어먹는 그 짜고 마른 안주 있잖아요. 그게 사실은 우리 몸의 수분을 아주 적극적으로 빼앗아서 다음날 컨디션을 최악으로 만드는 주범이라는 겁니다. 아니, 근데 도대체 왜, 왜 마른 안주가 그렇게 안 좋다는 걸까요? 여기에는요, 우리 몸에 아주 그냥 불리하게 작용하는 두 가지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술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문제예요. 알코올이 이뇨작용을 엄청 촉진하거든요. 다들 아시죠? 술 마시면 평소보다 화장실 더 자주 가게 되는 거. 바로 그때 우리 몸의 수분이 이미 쭉쭉 빠져나가고 있는 겁니다. 자, 근데 바로 이 타이밍에 마른 안주가 등판하면서 상황을 완전 최악으로 만들어버립니다. 안 그래도 알코올 때문에 몸에 물이 부족한 상태인데 뱃속에 들어간 그 마른 오징어가 스폰지처럼 남은 수분까지 싹 다 빨아들이는 거예요. 와, 진짜 최악의 조합이죠? 이게 바로 지독한 숙취를 만드는 공식입니다. 근데 문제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더 심각한 악순환이 시작되거든요. 자, 보세요. 몸이 마르니까 갈증이 나죠? 그럼 또 술을 마시게 돼요. 그리고 그 짠 안주는 윗벽을 계속 자극해서 속쓰리게 만들고요. 결국 어때요? 술은 더 마시고 몸은 더 망가지고 완전히 악순환에 빠지는 겁니다. 아, 그럼 이제 어쩌냐고요? 너무 걱정 마세요. 해결책은 생각보다 진짜 간단합니다. 이 수분 도둑을 물리칠 수분 영웅을 우리 안주로 고르면 되는 거니까요. 그러니까 이제부턴 마른 안주 대신에요, 수분이 아주 풍부한 오이나 당근 같은 거 있죠? 아니면 신선한 과일, 또 시원한 화채 같은 걸로 바꿔보세요. 이런 안주들은 우리 몸의 수분을 뺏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팍팍 채워주는 정말 고마운 지원군이거든요. 자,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핵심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. 내 몸의 수분을 흡수해버리는 안주가 아니라 수분을 공급해주는 안주를 먹어야 한다는 거. 정말 이것만 기억하셔도 다음날 아침이 확 달라질 겁니다. 좋아요. 그럼 다음 술자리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실전 팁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. 다음 술자리에선 딱 이렇게만 해보세요. 기본 안주로 오이나 당근 같은 거 달라고 하시고요. 아예 과일 안주나 화채를 시키는 거죠. 근데 만약에 정 씹는 게 땡긴다 하면 딱딱한 육포보다는 차라리 반건조 오징어를 고르시고요. 그리고 만약에 먹었다 그러면 물을 최소 두 잔은 더 마셔서 보충해주는 겁니다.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다음날 아침을 진짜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어요. 자, 이제 뭘 먹어야 할지는 알겠는데 그럼 아예 안 먹으면 어떨까요? 그거 정말 위험합니다.